지금부터 똑똑수학 탐험대 사용법을 알아볼까요? 우리 아이 첫 번째 인공지능 수학 친구, 나에게 꼭 맞는 수학 공부를 추천해줘요. 인공지능 추천 활동으로 맞춤형 수학 공부도 똑똑, 자유활동으로 수학 공부를 더 신나게! 메인 화면 하단에 확인해요란을 통해 아이들의 공부 일정뿐만 아니라 학업 성취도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회원가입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인터넷 검색창에 똑똑수학 탐험대 또는 똑똑매스컴 KR을 검색하세요. 두근두근 첫 화면입니다. 우측 상단에 회원가입을 누르세요. 현재 회원가입은 PC에서만 지원합니다. 학생을 선택한 뒤 본인 인증을 진행하면 됩니다. 학생들은 만 14세 미만이기 때문에 보호자, 즉 법적 대리인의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인증 후 회원정보 입력란에 이름부터 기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학생 이름과 이메일을 입력하고 여기서 주목! 반드시 학교와 학급을 선택해주세요. 회원 정보를 입력한 후 다음 버튼을 누르면 입력한 이메일로 인증 메일이 전송됩니다. 이메일을 열어 이메일 인증 완료 버튼을 누르면 브라우저 창이 열리는데요. 열린 브라우저 창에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회원가입이 끝나게 됩니다. 그런데 아직 가입된 학급이 없다고 나오네요. 선생님이 공유해주신 초대 링크를 클릭해주시면 학생이 속한 학급이 보여지게 됩니다. 여기서 학급 구성원 되기 버튼을 누르면 학급 구성원이 될 수 있어요. 자, 이제 탐험을 떠나볼까요? 교과활동은 충분한 개념과 원리의 이해를 위해 숫자, 기호 등을 이용한 문제풀이 활동입니다. 탐험 활동은 멸종위기종 동물을 보호하고 성장시킬 수 있는 주제로 구성된 교과활동의 보충, 심화 활동입니다.
수학교구 활동화면에서는 수막대, 수모형 등 다양한 수학교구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유활동은 여러 가지 미니게임을 활용해 더 즐겁게 학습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평가 활동은 크게 차시평가와 수시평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평가 결과는 자동 채점을 통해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천 시작을 완료하면 인공지능 추천 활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추천 시작 활동 결과를 기반으로 개인에게 맞는 맞춤형 학습 콘텐츠를 추천해줍니다. 다양한 보상 제도는 활동을 통해 수집한 동물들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PC뿐만 아니라 모바일 기기에서도 똑똑 수학 탐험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수학 친구 똑똑 수학 탐험대.